안녕하세요. 뜨개지우입니다. 의자 다리 커버 오늘은 2강인데요. 저번에 동그란 모양을 이제 했었는데, 동그란 모양을 했었는데요. 이 원뜨기를 해서 이 테두리 안에 쏙 들어가지 말고 이걸 다 가린다고 생각했을 때 이제 올라가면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 그랬을 때 요거는 22코로 올라갔었고 요거는 28코로 올라갔었어요. 통 길이는 20단 다 똑같이. 그래서 9cm가 나오는 걸 했었는데 요번에는 <laughs> 그 집 의자가 이렇게 모양이 다양해 가지고는 다 사이즈가 다르네요. 의자 4개, 테이블이 하나 있다 그랬는데 이게 왜 4개냐면 하나는 그 벤치 스타일 의자 있죠. 그거여서 하나가 어떤 거야? 얘가 벤치인가? 얘가 벤치 건가 보네. 얘가 벤치 거고 요게 탁자 거고 요게 의자 2개. 무슨 뜻인지 알겠죠? 4인용이지만 벤치가 있어서 <laughs> 4세트가 되는데 의자가 이게 사이즈가 다 달랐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요거 떠볼 건데 요거는 5코 잡아서 4단 올라가서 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이즈만큼 나왔었고 요거도 이제 22코 20단 뜨니까 요거예요. 요거. 근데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아, 요거네. 하나 어디 갔지? 동그랑이. 아, 하나가 어디 떨어져 버렸다. 4개 다 떴었는데. 알겠다. <laughs> 이렇게 왜 약간씩 스타일을 다르게 해줬냐면 자기 짝을 못 찾을까봐 그런 생각도 했었고 다양한 색깔로 떠니까는 기분도 좋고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구분하라고 1번, 2번, 3번, 4번 구분하라고 약간 다 다르게 한 거예요. 자, 1번은 요거 작으니까 금방 찾겠죠. 그 대신 all brown으로 다 떴고 2번은 동그란 게 큰데 이제 큰 게 그냥 금방 보이긴 해요. 그 대신 이렇게 하나만 포인트를 줬었고 이제 갈수록 과감해졌죠. 3번은 이렇게 다 틀리게 떠봤, 좀 틀리게 떠봤는데 바닥에 이렇게 포인트를 좀 줘봤어요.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좀 뜨는 재미가 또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고 이제 마지막 4번은 이렇게 또 테두리만 다른 색으로. 그러면 이렇게 섰을 때 여기가 살짝 보이겠죠. 또 그 재미로 이렇게 한번 떠봤어요. 여러분하고 오늘은 요거를 떠볼 거예요. 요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7코에서 7코로 5단 떴어요. 5단 떠서 바닥을 하고 또 그렇게 돌아가니까 26코 이제 만들어서 20단을 뜨면 끝이에요.
저번에 소개를 시켜줬지만 또 오늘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니까 실은 마카롱으로 떴고 바늘은 4호입니다. 자, 4호로 떴습니다. 마카롱 실은 이게 면 혼방이었던 것 같은데, 면 혼방이고 soft pure cotton이라고 써져 있는데 100% 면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있네. 여기에 보면은 자, 코튼 75%, 뭐 이렇게 레이온 15%, 아크릴 10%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면이 많이 섞여서 그래도 좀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약간 뭐 느낌은 울 같은 느낌도 들고, 대신 이걸 많이 썼던 실이라 물 빠짐도 없고 보풀도 없어요. 보풀도 잘 많이 일어나진 않더라고요. 전혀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전혀 안 일어났었는데 또 많이 심하게 마찰이 있는 경우는 어쩔지 모르겠지만 1년 넘게 이렇게, 이건 내가 10년 넘게 쓴 실은 아니에요. 한 1, 2년 썼던 실인데 2년 정도 쓴 실인데 상태 좋아요. 물 빠짐이나 보풀이 안 생기는 우수한 품질의 실입니다. 아마 국내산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주 한 실은 더 잊어버려. 처음 하면 제가 딱 정신 차리고 하는데 아마 국내산 실이었을 것 같아요. 이게 여기 적혀져 있진 않네. 그 수화 저기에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실이 아주 좋다는 얘기를 좀 길게 하게 됐네요. 자, 오늘은 요 스타일 이제 하나 마지막 요걸로 하나 더 떠볼게요. 실 하나로 요거 3개가 나와요. 3개. 그죠? 그러면 의자 4개 하려면 하나, 둘, 셋, 4개, 4개 갖고 해야 되겠네. 남더라도. 그죠? 자, 요렇게 잡는 거는 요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고 초보가 아니시라는 과정 하에 뜹니다. 초보가 뜨기에는 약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밑으로 돌리는데 이것도 다르게 돌리시는 분도 있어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잡아요. 그래갖고 가운데로 이렇게 쏙 꺼내면 이렇게 잘 뜰 수 있어요. 자, 바닥이 어수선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치워놓고 해야 제 손이 더 잘 보일 것 같으죠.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이거 뜰 거니까 7코 5단 요거를 할게요.
엄마 청소
자, 지금부터 한 코를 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코라 했으면 7코가 뜨게 나와야 돼요. 7코가 짧은 뜨기가 7개 나와야 돼요. 그러면 사슬을 하나는 떠주고요.
너무 크겠다, 너무 크겠다.
사슬 뜨기 전 코에다가 코산 하나에 이렇게 잡고 짧은 뜨기를 또 뜰 겁니다. 그럼 지금 한 개 떴죠? 짧은 뜨기는 한 번 넣어서 감아 빼서 두 개를 한꺼번에 빼는 거가 짧은 뜨기죠. 이렇게 다시 하나만 잡고 넣어서 빼고 짧은 뜨기. 자, 이렇게.
한 명만 더 잡으면 돼.
자, 이렇게 자, 하나 넣어서 빼는 게 짧은뜨기라 그랬죠. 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뜨고, 자, 이렇게 7개 떴어요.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뜨고 돌립니다. 자, 돌렸죠? 이거를 뜨면서 또 아니죠. 이 실로 먼저 뜨는 거 아니죠. 다시 할게요. 자, 이 실로 뜨는 건데 이 색으로 뜨고 테두리만 뜨는 건데 제가 또 헷갈렸네요. 다시 뜰게요. 자, 다시 아래로 돌려서 한번 감아 빼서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하고 8코가 나오려면, 아니, 7코가, 이거 7개 짧은뜨기 뜨려면 사슬을 하나 떠주고요. 사슬 하나 전에 거에다가 코산 하나에다가 지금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하고 사슬 하나 뜨고 돌려줍니다. 또 첫 번째 구멍 잘 보세요. 첫 번째 구멍 여기에요. 자, 여기에 하나, 둘, 셋. <laughs> 제가 이제 지금 밤에 찍고 있어서 식구들이 다 있어서 온갖 소음이 다 들리고 이 한 놈 엄마한테 와서 장난을 치고 있네요. <laughs> 일부러 막 소리 내는. 자, 사슬 뜨고 또 7개 뜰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하고 사슬 뜨고 돌리고. 자, 요거를 몇 단 뜨냐면 5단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5단을 뜰게요. 요건 너무 간단해서 이렇게 전과정 여기까지 뜰 수 있어. 얼마 안 걸려요, 시간이. 근데 그래서 지루해서 내가 여러 가지를 뜨는 거예요. 뜨게. 이렇게 여러 가지 디자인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지금 단수 세알리는 거 많이 안 떠보신 분들은 참 헷갈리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두 단, 두 반으로 나눠져 있죠. 요게 두 단, 두 단이에요. 그럼 4단 떠진 거예요. 지금 4단. 그러면 5단 뜨려겠으니까 요거 2개 되고 반절이 더 떠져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요렇게 떴는데 색깔을 바꿔서 뜨게 되면 더 확실하게 잘 보여서 그거 설명하기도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색깔을 이번에는 요 초록색, 이제 마지막 하나만 뜨면 저는 이게 다 끝나서 내일 보내줄 거예요. 아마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면 그 의뢰하신 분의 식탁 의자에 다 잘 맞아서 흡족하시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이 영상 안, 만약에 그분이 뭐가 안 맞다 그러면 이 영상이 못 올라가겠죠? 이거 사실 먼저 안 떠줄 거예요. 그대로 떴어요, 저는. 모든 이게 뭐 규칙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자, 보세요. 마지막 코 넣었던 데 있죠? 거기에 한 번 더 넣어줄 거예요. 더 넣어서 실을 이렇게 자꾸 끌어내서, 자, 그럼 초록색이 나왔죠? 하나. 네, 그 다음에 또 둘. 어딘지 참 헷갈려 모르겠죠? 구멍에 그냥 옆으로 가는 거예요. 셋, 넷 하고 제일 첫 번째 코 잡았던데 산을 하나 잡았기 때문에 나머지가 있죠. 거기에도 5개 이렇게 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5개 떴죠. 초록색으로 뜬 게 5개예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옆을 뜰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코너가 네모 모퉁이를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넣었던 데 한 번 더 넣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했죠. 자, 또 모퉁이가 됐죠? 그러면 또 넣었던 데 한 번 더. 요거 아주 중요해요. 또 이제 둘, 셋, 넷 하고요. 네 번째 다시 다섯. 이번에는 여 위에까지 넣어야 되겠죠. 여 위에 첫 번째 코에 다섯, 여섯 번째 했죠. 다 여섯 번째 해놓고 그 자리 한 번 더 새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하면 일단 다 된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 밤색 사슬이 하나, 이게 짧은뜨기 있죠? 보이죠? 밤색 여기 요거부터 이랑뜨기를 뜰게요. 이랑뜨기는 두 산 중에 밖에 있는 거 한 개만 잡으는 거예요. 한 개만 잡고, 자, 하나, 늘리고 줄이는 거 없이 동그랗게 이제 돌아갈 거예요. 셋, 넷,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걸 여기 <laughs> 시간이 좀 더 걸려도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 사이즈를 지금 집집마다 의자가 다르잖아요. 그죠? 자, 요 상태에서 여기를 재보라고 이렇게 쟀을 때 이 네모가 완벽하게 너무 커도 안 되지만 가려지면서 최소한 작게 이게 가려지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거의 비슷하게 가려지죠. 이렇게 잘 안 보이실까? 이렇게 딱 가려지게 위아래 다요. 가려지게 최대한 근사치로 가려지게 뜨갖고 갓을 돌리는 거예요. 다시 이제 갓 돌리는 거 보여드릴 거예요. 자, 요거 이제 너무 어지러우니까 안 보이는데 놔두고 이제 좀 이따 또 봐야 되니까 실도 너무 정신없죠. 자, 이번에는 아까 했던 거니까 다시 그래도 설명하면서 할게요. 다시 밤색 마지막 코 했던데 한번 더 넣어서 실을 한번 걸어 빼서, 여러분도 틀리는 일이 있으면요, 우물쭈물 막 고민하지 말고 그냥 풀으세요. 이건 뭐 조그맣잖아. 그죠? 풀어서 새로 뜨셔야 두고두고 후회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코너 이제 모퉁이에는 한 번 더 넣어주는 거 항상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 했으니까 7개 나오는 게 맞겠죠? 자, 마지막 일곱 번째 한 번 더. 그래서 5단 올라갔으니까 5개 나오면 되겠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5개 했고, 이제 여기는 이제 3단이었으니까 여 위에다가 하나를 말하자면 여섯 번째가 되겠죠. 여섯 번째. 또 여섯 번째 코에 한 번 더 넣어서 다시 이쪽 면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7코였죠. 7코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원래 이렇게 딱 가면 되고, 원래 이렇게 붙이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거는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 산에다가 이 지금 앞에 먼저 번의 색깔 여기가 하나 걸려 있어요. 이거부터 하면은 이렇게 보기가 쉬워요. 자, 둘, 산 하나에 이랑뜨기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13, 14, 15, 16, 17, 18, 뭐야, 19, 20, 21, 22, 23, 24, 25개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26을 여기 해줘도 되고 25개만 해도 되고 그렇거든요. 왜냐면 한 코는 어차피 뭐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럼 결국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요번에 여기가 첫 번째 코가 될 거예요. 이제 여기가 첫 번째 코가 될 건데 25개 해도 돼요. 26개 해도 되고 이랑뜨기는. 자, 여기서 첫 번째 코에 이제 밤색 실을 다시 그대로 끌어와서 하나를 뜨고 바로 그 위에 하나 뜨고 밑에 거 다시 떠줄 때 한 코 건너서 밑에 떠주고 하나는 위에 뜨고 겹 짧은뜨기입니다. 뭐 원뜨기 할 때 본 것도 있지만 겹 짧은뜨기 아실 수 있으실지 모르겠네. 이렇게 되는 무늬를 겹 짧은뜨기라고 해요. 보시면은 하나 위에 아래 이렇게 막 가 있는 거 있죠? 요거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밑에 거 뜰 때는 한 코를 띄워주는 거 기억하시고 위에는 바로 그 코 옆에 보이는 거 넣으면 되니까 이거는 이렇게 밑에 거 뜨고 위에 거 뜨고. 자, 여기서는 코를 정확하게 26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얘기하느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laughs> 기억하시고. 자, 여기는 조그맣게 한 3cm만 자를 거예요, 초록색은. 그래서 나중을 위해서 지금 묶을게요. 더 깊어지면 묶기가 성가시니까요. 한 번, 두 번. 저는 처음에 너무 꽉 묶을 필요 없는데 마지막 할 때는 꽉 묶어 주시는 게 좋겠어요. 한 1cm 정도 남기고 그래도 잘라서 넣을게요. 자, 아까 9개 했었죠. 9개 했는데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개 했죠. 그 다음에 옆에 보이는 게 마지막 초록색 건너간 거 26 하면은 이게 홀짝이 딱 맞아 떨어졌죠. 그러니까 밑에서 25개만 하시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음 이제 한 줄 떴는데 이제 두 줄이 시작인데 원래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끝 마무리하고 새로 사슬 떠서 가는 것보다 이렇게 처음 끝이 없게 나선형으로 돌아가는 게 더 예쁘니까 저는 막 돌아갑니다. 이상하다. 처음이 어딘지 모르겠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떠야 더 이음새가 없이 예쁘니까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음새가 이제 여기만 보이죠. 사실은 여기만 약간 어색스럽지 몸통은 깨끗하잖아요. 끝이 없이. 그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뜨는 거예요. 끝을 안 맺고. 자, 이번에는 위에 거 한번 뜨고 또 밑에 거 하는 겹짧은 뜨기를 떠주는데 이제는 밑에 게 확실하게 이렇게 보이니까 뜨기가 쉬워요. 이렇게 짧은 뜨기가 보이면 긴 거 말고 짧은 짧은 뜨기가 보이면 거기에 그냥 넣어서 약간 떠주고 그 옆에 거 하나 떠주고 밑에 거 떠주고 옆에 거 떠주고 밑에 거 떠주고 옆에 거 떠주는 겹 짧은 뜨기 아시겠죠? 요렇게 계속 아무 생각 없이 돌아가시면 돼요. 한참 좀 오만큼 떴다 싶을 때 한번 세알려 보는 거죠. 세는 거를 또 어려워하시니까 세는 것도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밑둥에서 올라가는 부분 있죠. 처음 꼈던 건지 보이세요? 이 밤색 여기 있죠. 이거 요거 다음에 여기는 올라갔잖아요. 제일 첫 번째 거가 요거죠. 요거 요 밤색 여기 일항뜨기에서 바로 시작했던 게 요거죠. 요거를 사선으로 올라가면서 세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개, 20개, 20개 딱 되게. 다시 셉니다. 이제 아무 때서나 세도 마찬가지죠. 시작 하나 아니어도 이제 요건 다 떠났으니까. 그럼 20개가 딱 된다 싶을 때 이제 그 다음까지 앞에 것까지 20개 만들면 끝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여기가 9cm가 저는 나오게 했어요. 뭐 다른 20개는 그냥 생각하기 쉬우라고 했더만은 세고 이제 다 뜨고 나서 재보니까 9cm가 나오더라고요. 10cm 하시고 싶으면 한 두 단 더 뜨면 또 10cm가 되겠죠. 하지만 이게 너무 짧으면 의자 움직일 때 벗겨질까봐 저는 이렇게 조금 길게 했습니다. 이걸 뭐 여기에 묶고 어쩌고 이런 것도 다 디자인이 있긴 한데 <laughs> 심플. 그 다음에 저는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라벨을, 지우 라벨을 다 달아주는 게 요 마무리에 이렇게 조금 안 이쁜 거 이거 가려서 끝머리에 여기에 이렇게 딱 라벨을 달아줍니다. 그러면은 훨씬 또 예쁘겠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라벨을 손바늘 한 바늘 꼬매는 탁 떠주는데도 저는 이게 <laughs> 너무 어려워. 손바늘이 어려워요. 여기는 핸드메이드 써져 있고, 이거는 이제 저 뜨개지우 마크에 이게 제가 시작한 연도수예요. 2013년도가 저만의 라벨이죠. 수세미나 이렇게 작은 소품들이 달기 좋게 제가 제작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떴네요. 아우, 장장. 이게 사실은 개수는 몇 개 안 되는데 실이 중간에 밤색 실이 모자라는 통에 다시 주문해서 하느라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했어요. 요렇게 아무것도 아니어도 예쁜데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 또 기분 전환도 되고 뜨는 재미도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층간소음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저도 지금 저희 집에 거를 안 했었는데 다시 한번 해서 인사를 또 드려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